항상 과실을 들이대지. 당신이 중심 못 잡은 거잖아요. 뭐 그 놀이기구 특성상 위험은 감수해야죠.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과실 비율 고객한테 칠십 퍼센트 있다, 이렇게 주장도 해. 그럴 때는 우리가 개입을 하지. 그 업체의 과실을 입증을 해야 돼. 조종자의 어떤 부주의, 안전장비가 미비했거나 아니면 뭐 사전 설명이 부족했거나 이런 것들을 잡아내야 되지. 예전에 바나나보트에서 날아가서 흉추가 골절된 사건이 있었어. 꽤 많이 다치셨는데 우리가 조종자의 급회전 영상을 확보를 해서 과실률을 상당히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낮췄던 기억이 있어. 그래서 보상금도 그때 한 사천 넘게 나왔지.
후유장애는 인정받기 어렵다는 말도 있던데요.
단순 통증은 당연히 안 돼. 근육 파열이나 인대 손상, 뭐 관절 운동 제한 같은 객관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씨티나 엠알아이나 뭐 전문의 소견서가 필수고, 장기 치료 이력, 물리치료 내역도 좋아. 진짜 철저히 챙겨야 돼. 그리고 후유장애 진단서는 되도록 전문기관에서 받는 게 좋고, 그냥 동네 병원에서 받으면 보험사가 인정 안 하려고 해.